안녕하세요. 5분 만에 마스터하는 국어. 이번 시간부터는 중세국어의 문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마국 시작합니다. 자, 품사는 형태라는 기준으로 가변어와 불변어로 나눌 수 있잖아. 동사, 형용사, 서술격조사만 가변어이고 나머지는 전부 다 불변어였어. 따라서 체언은 불변어지. 그런데 중세국어 시기에는 결합하는 조사에 따라 형태가 변하는 체언이 존재했어. 즉, 가변어 체언이 있었다는 거야. 충격이지. 먼저 히읗 종성 체언이라는 게 있었어. 말 그대로 종성 자리에 히읗이 담겨 있는 체언이라는 뜻이야. 돌과 나라를 보자. 얘네들이 단독으로 쓰일 때는 히읗 소리가 발음되지도 표기되지도 않아. 그래서 그냥 돌, 나라 이렇게 표기하고 발음해. 현대국어에서는 관형격 조사 의가 있잖아. 그런데 이 당시에는 관형격 조사 시옷이라는 것도 있었어. 돌에 관형격 조사 시옷이 결합하면 돌스가 되고 뜻은 돌의였어. 나라에 관형격 조사 시옷이 결합하면 나랏이 되고 뜻은 나라의였어. 즉 단독 표기와 마찬가지로 관형격 조사 시옷과 결합해도 히읗 소리가 발음되지도 표기되지도 않았어. 그런데 이들 체언 뒤에 기역이나 디귿 또는 모음으로 시작하는 조사가 나오면 숨어있던 히읗이 튀어나오면서 발음과 표기에 반영이 되었어. 나라에 조사 과가 결합하면 히읗이 튀어나와서 나랏과가 되는데 축약을 적용해서 나라콰라고 표기했어. 돌에 조사 과가 결합하면 마찬가지로 히읗이 튀어나와서 돌콰로 표기했어. 나라와 돌에 조사 도가 결합할 때도 히읗이 튀어나와서 나라토, 돌토로 표기했고, 나라와 돌에 모음으로 시작하는 조사 이가 결합할 때도 히읗이 튀어나와서 나라히, 돌히라고 표기했어. 다시 현대국어로 돌아와서 머리와 가락이 결합하면 머리가락이 아니라 머리카락, 살과 고기가 결합하면 살고기가 아니라 살코기, 수와 것이 결합하면 수것이 아니라 수컷, 암과 것이 결합하면 암것이 아니라 암컷, 안과 밖이 결합하면 안밖이 아니라 안팎. 사실 얘네들이 전부 다 히읗 종성 체언이었던 거야. 500년 동안 히읗을 품고 살아왔다가 합성어가 될 때 품어왔던 히읗을 꺼내놓은 거지. 언어의 끈질긴 생명력을 보여주고 있는 사례인 거지. 다음으로 이 형태가 존재하는 체언이 있었어.
이 형태는 주격조사 이가, 목적격조사 을을처럼 기능은 똑같지만 환경에 따라 모양이 달라진 형태를 말한다고 배웠었지. 오늘날 나무의 옛 형태는 나모와 남그 이렇게 두 가지가 있었어. 나모의 이 형태가 남그고 남그의 이 형태가 나모인 거잖아. 오늘날에는 나무만, 나무와 나무가처럼 어떤 조사가 뒤에 놓여도 나무라는 말에는 변화가 없어. 그런데 중세 시기에는 자음으로 시작하는 조사나 와가 오면 나모로 실현되었고 모음으로 시작하는 조사가 오면 남그로 실현되었던 거야. 즉, 체언의 형태가 변하고 있는 거지. 그래서 나모가 조사만이나 와와 결합하면 나모만, 나모와로 표기하고 모음으로 시작하는 조사인 이와 결합하면 남그이가 되니까 연철을 적용해서 남기로 표기했어. 구멍도 마찬가지야. 중세 시기에는 구무와 굼구 이렇게 두 가지 형태가 있었고 구무가 조사만이나 와와 결합하면 구무만, 구무와로 표기하고 모음으로 시작하는 조사인 이가 올 때에는 굼그이가 되니까 연철을 적용해서 굼기로 표기했던 거야. 중세 시기에는 가변어인 체언도 있었다는 거 체크해 두자. 다음으로 주격조사를 살펴보자. 현대국어에서 주격조사는 이가께서에서 서가 있잖아. 이 중에서 이가가 가장 대표적인 주격조사야. 그런데 중세국어 시기에는 주격조사로 이만 쓰였어. 가는 존재하지도 않았어. 충격이지. 게다가 주격조사 이는 세 가지 모습으로 실현이 됐어. 먼저 앞말이 자음으로 끝나면 이로 실현됐어. 백성은 종성 자음 이응으로 끝났고 말쌈은 종성 자음 미음으로 끝났기 때문에 주격조사는 이로 표기했어. 즉 백성이, 말쌈이로 표기했다는 거야. 백성이는 딱 봐도 주격조사 이가 눈에 보이지? 그런데 말쌈이의 경우 연철이 되었기 때문에 이가 보이지 않더라도 이로 실현되었음을 발견할 수 있어야 되는 거야. 주격조사가 미도 아니고 초성이 없는 이도 아니고 초성이 있는 이로 실현된 걸로 알고 있어야 돼. 앞말이 이나 반모음 이 이외의 모음으로 끝나면 이때는 이가 아니라 초성이 없는 이로 실현됐어. 붙현은 중성모음 여로 끝났고 공자는 중성모음 아로 끝났기 때문에 주격조사는 이로 표기한 거야. 즉 붙혀이, 공자이로 표기한 거지.
여기서 공자이는 딱 봐도 주격조사 이가 눈에 보이지? 그런데 붙여이의 경우 여와 이를 합쳐서 표기했기 때문에 이가 보이지 않더라도 주격조사 이가 쓰였음을 찾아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공부할 때부터 부태라고 읽지 말고 주격조사를 살려서 부텨이라고 읽으면서 공부하면 완전 좋겠지. 그런데 앞말이 이나 반모음 이로 끝나면 주격조사는 영형태였어. 즉 아무런 표기도 하지 않았다는 거야. 불휘를 보자. 위는 중세 시기에 이중모음 우이로 발음한다고 했었지. 따라서 불휘가 아니라 불후이로 발음했고 이때 이는 반모음 이로 봐야겠지. 따라서 주격조사는 영형태였던 거야. 하지만 주격조사를 표기하지 않았더라도 해석을 할 때에는 주격조사를 살려야겠지. 불후의 깊은을 보면 비록 주격조사는 보이지 않지만 그래도 뿌리가 깊은이라고 해석해야 돼. 배도 마찬가지야. 배도 그 당시에는 바이로 발음했고 이때 이는 짧게 끝내는 반모음이었어. 따라서 주격조사는 영형태였지만 해석을 할 때는 주격조사를 살려야겠지. 바이 없도다를 보면 주격조사는 보이지 않지만 그래도 배가 없도다라고 해석해야 돼. 활소리 하건마를 보자. 연철된 것을 복원하면 활솔이었겠지. 즉 이로 끝났기 때문에 주격조사가 영형태가 된 거야. 따라서 활소리에 주격조사가 보이지 않더라도 해석은 활솔이가라고 해야 된다는 거지. 다음으로 서술격 조사를 살펴보자. 현대국어의 서술격 조사는 이다잖아. 중세국어 시기에는 이다가 아니라 이라였어. 서술격 조사 이라의 실현 양상은 주격 조사와 동일하다고 보면 돼. 즉, 앞말이 자음으로 끝나면 이라로 실현됐어. 그리라를 보자. 연철된 그리라는 복원하면 글이라가 되는데 글은 종성자음 리을로 끝났으니까 서술격조사 이라가 결합한 거야. 외희라를 보자. 연철된 외희라는 복원하면 외이라가 되는데 사실 외가 히읗 종성 체언이거든. 히읗 종성 체언은 기역, 디귿, 모음으로 시작하는 조사를 만나면 히읗이 실현된다고 했잖아. 서술격 조사 이라는 모음으로 시작하니까 히읗이 실현된 거지. 그래서 외 이라가 되었고 연철이 되어서 외희라가 된 거야.
앞말이 이나 반모음 이 이외의 모음으로 끝나면 초성이 없는 이라로 실현돼. 혀는 중성 모음 여로 끝났으니 여기에는 초성 없는 이라가 결합되는데 붙혀에 주격조사 이가 결합하면 붙혀이가 아니라 붙혀이가 된 것처럼 여기서도 혀이라가 아니라 혀이라로 실현되었어. 마찬가지로 해라라고 읽지 말고 혀이라라고 읽고 혀이다라고 해석하면서 공부하면 완전 좋겠지. 그런데 앞말이 이나 반모음 이로 끝나면 서술격 조사는 라였어. 소리라를 보자. 소리는 모음 이로 끝나고 있네. 따라서 여기에는 라가 결합된 것임을 알 수 있어. 당연히 해석은 소리이다 라고 해야겠지. 다음으로 관형격 조사를 살펴보자. 현대국어에서 관형격 조사는 의잖아. 그런데 중세국어 시기에는 의 말고도 아이와 시옷이 더 있었어. 아이는 편의상 에로 읽을게. 에는 그렇다고 쳐도 시옷 그 자체가 관형격 조사라니 충격이지. 여기에 모음조화, 유정명사 유무까지도 살펴봐야 해. 좀 복잡할 수 있는데 한번 정리해보자. 일단 유정명사는 사람이나 동물을 생각하면 되고 무정명사는 사물이나 식물을 생각하면 돼. 체언이 유정명사이면서 음절 끝에 양성 모음이 있으면 관형격 조사 에로 표기하고 유정명사이면서 음절 끝에 음성 모음이 있으면 관형격 조사 의를 표기했어. 사람을 보니 양성 모음인 아레아가 보이네. 따라서 양성 모음이 포함된 관형격 조사 에가 실현되어 사람애가 되고 연철이 되어서 사람애가 되었네. 도작을 보니 양성 모음인 아레아가 보이네. 마찬가지로 관형격 조사 에가 실현되고 연철이 되어서 도자개가 되었네. 거북을 보자. 일단 오늘날에는 거북인데 당시에는 거북이었어. 동물이니까 유정명사이고 북을 보니 음성 모음 우가 보이네. 따라서 음성 모음이 포함된 관형격 조사 의가 실현되어 거북의가 되고 연철이 되어서 거북의가 되었네. 대중 역시 큰 무리니까 유정명사이고 중을 보니 음성 모음 우가 보이네. 따라서 관형격 조사 의가 실현되어 대중의가 되었네. 이번에는 나모를 보자. 나모는 무정명사잖아. 이처럼 무정명사에 관형격 조사가 결합할 때에는 시옷이 쓰였어.
그래서 나모에 시옷이 결합하여 나못이 되는 거지. 그런데 관형격 조사 시옷은 하나 더 기억해야 돼. 시옷을 보면 꼭 무릎을 꿇은 것처럼 보이잖아. 즉, 유정명사 중에서 존칭의 대상인 경우에는 에, 의를 쓰는 게 아니라 시옷을 써야 돼. 부텨는 존칭의 유정명사니까 의가 결합하는 게 아니라 시옷이 결합하게 되는 거지. 그래서 부텄이라고 표기했고 부처의라고 해석을 하는 거야. 자, 이제 사람의, 도자개, 거부의, 대중의, 나못, 부텄을 보면 어떤 관형격 조사가 어떠한 이유로 결합했는지가 눈에 들어오지? 다음, 이번에는 목적격 조사를 보자. 현대국어에서 목적격 조사는 을, 를이었잖아. 그런데 중세국어 시기에는 알과 랄의 형태도 있었어. 눈치가 빠른 친구들은 이제 감이 오지. 앞말이 받침이 있고 양성 모음이냐 음성 모음이냐에 따라 알과 을이 쓰였고, 앞말에 받침이 없고 양성 모음이냐 음성 모음이냐에 따라 랄과 를이 쓰였어. 아달의 경우 받침이 있고 끝음절에 양성 모음이 있으니까 알이 결합하면 아달알이 되고, 여기서 다시 연철이 이루어져서 아다랄이 되었네. 여기서 단순하게 랄만 보고 아, 목적격 조사 랄이 쓰였구나 하면 바로 낚이는 거야. 낚이지 않으려면 목적격 조사가 결합한 체언의 형태를 꼼꼼하게 따져서 살펴봐야 해. 젖의 경우 받침이 있고 음성 모음이니까 을이 결합하면 젖을이 되고, 마찬가지로 연철이 되어서 젖을이 되는 거지. 젖을을 보면서도 목적격 조사 을을 찾아낼 수 있어야 돼. 나의 경우 받침이 없고 양성 모음이니까 랄이 결합해서 나랄이 되었네. 부텨의 경우 받침이 없고 음성 모음이니까 를이 결합해서 부텨를이 되었네. 자, 우리는 이미 형태론에서 체언과 주격조사, 서술격조사, 관형격조사, 목적격조사를 이미 다 배웠기 때문에 잘 알고 있어. 오늘 다룬 것은 이것들의 중세국어 시기의 형태들을 살피고 있는 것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야. 그러니 부담 가질 필요도 없고, 아, 중세 때는 이런 형태로 쓰였구나 정도로 이해하고 판단할 정도만 되어도 충분한 거야. 굳이 외우지 않아도 되니까 부담 갖지 말고. 잘 따라오고 있지? 오늘은 여기까지. 하산의 끝!